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것도 있기는 한데 오십 대 양띠들이 일곱 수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몸이 많이 좀 다치는 이런 기운들이 조금 있어요.
네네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샤인당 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 저희 그 계묘년 하반기 이제 양띠분들 전체적으로 운세가 하반기에는 어떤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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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나, 나 이거 한 번만 들어도 돼? 어, 양띠들, 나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아, 좋아요.
네네, 양띠들 너무 좋다. 올해 양띠들은 전반기에도 대체적으로 잘 풀렸을 거예요.
네, 네, 네,
그래서, 음, 우리 전반기에 장사하신다든지 사업하신다든지 이런 분들은 아마 재미를 좀 보시지 않았을까.
음, 네,
네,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는 해이기도 하고, 그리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재운이 막 따라 들어오는 이런 해운이다 보니, 그리고 올해 양띠들은 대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문서도 있고 이동의 변동수도 있고 흐름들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다 보니까 음, 많이, 어, 성가시지 않고 힘들지 않고, 어, 좀 배가 좀, 음, 따뜻한, 음, 음, 이런, 음, 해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
음, 네, 음. 그리고 상반기에도 좋았고 하반기에도 좋았다고 하는데 그래도 다 좋지만은 않을 건데 양띠지만 그래도 이 나이대 분들은 좀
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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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양띠들 중에서 이제 삼십 대는 올해 결혼 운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 혼인을 하라는 이런 운이 굉장히 많이 차고 들어와 있어요.
네, 네, 네,
근데 이제, 어, 특히 오십 대, 오십 대 양띠들은, 어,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것도 있기는 한데 오십 대 양띠들이 일곱 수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몸이 많이 좀 다치는 이런 기운들이 조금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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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래서 하는 금전이라든지 일이라든지 문서라든지 뭐 아니면 뭐 승진이라든지 이런 기운들은 꽉 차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이런 기운들은 꽉 차 있는데 생각지 않게 자꾸, 어, 뭐 넘어진다든지 부딪힌다든지 다친다든지 일어나는 기운들이 조금 있어요.
네, 어, 네. 그, 그분들이 그러면은 몸을 쓰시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
대체적으로. 음. 네네네네.
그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. 이것을 참고를 하셔서, 어, 혹시 뭐 등산을 하신다든지 뭐 아니면 요즘에 이제 장마철 해가지고 길이 많이 미끄럽기도 하잖아요.
네, 네, 네,
이럴 때, 어, 잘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셔서 조심조심. 음, 우리가 옛말에 돌다리도 두들려 가지고 가라고 했잖아요.
음, 네,
그러듯이 조심조심. 왜냐면 몸 다치고 아픈 것은 우리가 아무리 관리를 한다 그래도 그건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.
네, 네,
그러다 보니까 참고를 하셔서, 어, 매사, 어, 현장에서 일하신다든지 밖에서 일하신다든지 뭐 또 식당에서 일하시는 여러 부분들이 있잖아요.
네,
그러면 상처가 날 수도 있고 좀 다칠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들어있으니 그런 부분들을 머리에 딱 기억하셨다가 매사에 어, 몸조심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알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저희 그러면은 양띠분들 물론 다 좋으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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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양띠들 올해 이, 이, 이 승승장구하는 이 기운을 계속 이어서 쭉쭉쭉쭉쭉쭉 내년까지 갈 수 있도록 잘, 잘 열심히 더 많이 힘내서 쭉쭉쭉 뻗어 나가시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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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